자, 그림과 같이 얘들아 높이가 왼쪽에 빌딩 높이가 삼십이야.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오른쪽 빌딩이 좀 더 높나봐. 이 끝쪽에서 얘들아 보게 되면 사십오 도인데, 그지? 빌딩 맨 밑에서. 빌딩 꼭대기에서 얘들아 올려다보면 몇 도래? 십오 도고, 이거는 너희가 이례적으로 얘들아 코사인 십오 도가 몇인지를 문제에서 줬어. 원래 일반적으로 문제 풀 때는 십오 도, 칠십오 도 나오면 우리는 무시하면 돼. 어차피 그 각을 안 쓸 거니까, 그지? 여기서는 코사인 십오 도를 줬으니까 뭐 이거 갖다가 뭐 사인 십오 도라든지 필요하다면 탄젠트 십오 도도 이제 좀 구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고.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오른쪽 건물의 높이를 H라고 했을 때 이제 H 값 구해주세요. 뭐 요런 너희가 이제 내용으로 봐주시면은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아무래도 높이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탄젠트 값이 얘들아 사실 조금 필요하긴 하거든. 내가 어, 요 건물의 높이를 얘들아, 아이고, 건물의 높이를 요거를 좀 H라고 놓을 건데 좀 그림이 좀 찐따 같긴 해 얘들아. 이게 졸라 길어. 이 사십오 도니까 여기도 몇 도니까 이만큼도 사십오 도니까 사실상 믿기 힘들지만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인 거지, 그치? 좀 더 이렇게 좀 붙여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너희가 믿기 힘들지만 이 길이도 몇인 거야? H 이런 식으로 좀 보는 거야. 그림이 안 맞아도 너희는 그러려니 해줘야지 돼. 요 H를 내가 삼각형 생기게끔 요렇게 내려서 요 길이를 내가 H 요런 식으로 좀 줄게 얘들아. 요런 식으로. 자, 근데 내가 이제 보조선을 그어 볼 건데 요렇게 가서 쭉 가서 여기까지 갔어. 내가 수선을 긋게 되면 요 길이 몇이야? 그냥 똑같이 삼십이니까 우린 삼십에다가 이만큼만 더해주면 되는 거 맞아? 요만큼만 얘들아 우리가 더해주면 되는 거 맞아? 길이를 지금 내가 조그맣게 빨간색 표시한 부분만 더해주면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너희가 이 조그만 얘들아 길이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좀 해줘야 되는데, 요 길이가 사실상 니네 위에 있는 삼각형에서 요 길이, 요 길이가 몇인데 요 길이가 H에다가 뭐 곱하면 얘들아 탄젠트 십오 도 해주면 요만큼이 나오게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요 녀석이 뭐인 거야? H의 탄젠트의 몇이야 얘들아? 십오 도 이렇게 너희한테 써줄 수가 있어. 그럼 너희가 얘들아 H 탄젠트 십오에다가 누구 더해주면 이 길이 몇인데 이 길이는 삼십까지 더해준 게 전체 높이 뭐랑 똑같아야 돼? H랑 얘들아 어때줘야 돼? 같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우리는 H를 이제 구하는 문제니까 H로 넘어가서 얘들아 일 마이너스 탄젠트의 십오 도가 얘들아 삼십이니까 H는 일 빼기 탄젠트의 십오 도 분의 얘들아 몇이니? 삼십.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만 구해주면 돼? 탄젠트 십오 도만 구해주시면 되는 거야 얘들아. 탄젠트 십오 도.
그래서 너희가 이제 그 뭐시냐 얘들아, 일에서 이거 제곱 빼면 사인 십오 도 나오잖아. 그래서 사인 십오 도를 얘들아 구해보면 사분의 얘들아 루트 육 빼기 루트 이가 나오고, 이건 사실 내가 얘들아 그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프린트해서 좀 외워놓으면 편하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했는데, 이게 외우기가 얘들아 한 번은 더하기고 얘들아 한 번은 뭐돼? 빼기가 되는 거고, 너희가 삼각함수 그래프를 잘 생각을 해봐. 코사인은 얘들아 일, 사분면에서 점점 감소하지 않니? 그러니까 코사인은 얘들아 십오 도일 때가 이거고 칠십오 도일 때가 빼기로 이렇게 좀 바뀌어. 근데 사인은 얘들아 점점 뭐해? 증가하지 않아 얘들아. 그래서 사인은 십오 도일 때가 이거고 칠십오 도일 때가 얘들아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얘들아 이거는 코사인 말한 거고 사인 말한 거야. 그래서 여기가 얘들아 십오 도일 때랑 몇 도일 때 말한 거야? 칠십오 도일 때 말한 거고. 니네 십오랑 칠십오 도 하면 몇 나오니? 십오랑 칠십오 도 하면 구십 나오지 얘들아. 그러니까 왜 얘네들 똑같고 얘네들 똑같은지는 너희가 알아줬으면 좋겠어. 사인 칠십오 도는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몇 도야? 십오 도랑 똑같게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는 너희가 알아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탄젠트라는 건 코분의 싸니까 얘들아 코분의 싸 해주면 얘분의 얘지. 그래서 너희가 탄젠트 십오 도는 얘들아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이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 지금 내가 얘들아 이렇게 써놓은 녀석이 얘들아 뭐인 거야? 탄젠트의 십오 도다 라고 너희가 봐주시면 됩니다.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얘는 이제 뭐 유리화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먼저 얘들아 그냥 한번 좀 넣어줄까? 이거 분의 이제 삼십이 되니까 얘들아 이거 번분수 싫으니까 분모 분자에 뭐 곱해줘야 돼? 분모 분자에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를 곱하면 여기 분모가 없어지게 되지 않겠니? 그럼 분자에도 뭘 곱해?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가 곱해지니까 이렇게 곱해주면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지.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분모끼리 약분되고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렇게 되지 않니 얘들아? 없어질 게 보이니까 유리화를 먼저 안 한 거야 얘들아. 그럼 이렇게 약분되면 몇 루트 이야? 분모가 몇 루트 이야? 이 루트 이면 이거 얘들아 몇으로 고쳐버리고 십오로 고쳐버리고 얘들아 나누기 몇이야? 루트 이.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럼 너희가 십오는 가만 놔두고 얘분의 얘 해주면 몇이야? 루트 삼이고 얘분의 얘 해주면 몇이야? 일. 그럼 십오에다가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아 그냥 일. 그럼 십오에다 루트 삼 더하기 일이니까 정답 몇 번 나오니? 사 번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